갈게요. 자, 여기서 컨트롤 뭐 누른다고 그랬죠? A. 삽입, 피벗 테이블, 기존 워크시트 A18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객 코드가 어디였죠? 필터, 요금제를 어디로? 행으로. 다음에 가입일을 열로 할 때. 자, 날짜가 나올 때는 월을 없애라고 그랬어요. 다음 기본료와 무료와 결제 금액. 근데 둘 다 뭐로 바꾼다고 그랬죠, 저희들이? 평균에서 표시 형식에서 숫자에서 무슨 단위? 천 단위로 한다고 그랬어요. 다시 또 얘도 눌러서 자, 뭐로 한다고 그랬어요? 평균, 표시 형식, 숫자에서 무슨 단위로? 천 단위로 해준다고 그랬습니다. 자, 다음 요 날짜에서 마우스 오른쪽, 자, 그룹 눌러서 뭐 일 없애고 월만 해준다고 그랬습니다. 다음 마우스 오른쪽 피벗 테이블 옵션에서 빈 셀의 별표 3개, 다음 레이블 병합, 요약 및 필터에서 해 종합계 없앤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원하시면 여기를 기본 요금제인가요? 요금제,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타났네요. 요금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필드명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대로 뭐 모양을 만들어 줄 수도 있고, 또 여기서 슬라이서도 집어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요금제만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요금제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슬라이서 만드실 수도 있고, 더 중요한 건 여기에서 뭐 만들 수 있는 거라고 그랬죠? 피벗 차트. 이것이 대박이라고 그랬죠. 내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대로 어떻게 해서 만들어 가지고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만 어떻게 해요? 자, 클릭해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활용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그런데 이제 디자인 하실 때 이런 거를 잘 맞춰 가지고 디자인도 좀 이쁘게 꾸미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네, 여기까지입니다.